안녕하세요. 캐나다 본사 캐나다 전문 우리 에듀케이션의 서상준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당장 급하진 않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저희가 제목은 캐나다 유망 전공이라고 나와 있지만 결국 캐나다에 이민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유리한 전공이나 지역을 조금 추천해 볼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직접적일 수도 있고요, 간접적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이야기를 들어봐 주세요. 어떤지. 자, 얼마 전에 현대자동차 생산직을 한국에서 뽑기로 했었죠. 그래서 한 400명 정도 선발하는데 18만 명이 지원을 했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지원을 했죠. 근데 여러분 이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현대자동차의 사무직, 연구직이 아니라 생산직인데 여기에 18만 명이나 지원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라면 조건이 된다면 여기에 지원하고 싶으세요? 여기에 취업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분이라면 현대자동차 생산직에 취업을 하라라고 여러분 권유하시겠어요? 저는 이런 인식이 한국도 많이 바뀌었구나 하는 걸 느낍니다. 과거에는 우리는 뭔가 블루 칼라 직종은 조금 별로였다, 화이트 칼라 사무 직종이 좀 우대받는다, 이런 인식이 있었다면 지금은 이게 많이 회복이 된 것 같아요. 블루 칼라지만 안정적인 직장이 가능하다면 이런 직업이 우대받는 게 한국의 분위기로 약간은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분위기는 사실은 북미나 유럽 중심에 있는 이런 나라들은 옛날부터 사무직종보다는 기술직, 현장직이 훨씬 더 우대받는 직종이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18만 명을 선발을 하는데 모집 인원은 400명입니다. 그래서 450대 1의 경쟁률을 치열하게 보였었죠. 그런데 현대자동차 생산직은요, 평균 연봉이 한 6천에서 7천만 원 정도로 알려져 있고, 2021년에 평균 연봉, 그러니까 오래된 사람 신입까지 다 포함해서 평균으로 따지니까 9,600만 원 정도다. 매우 안정적인 데 비해서 급여도 매우 높죠. 여러분들 이런 직장이라면 취업할 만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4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사무직종의 다른 회사에 근무를 하다가 우리 에듀케이션으로 이직을 해서 우리 에듀케이션 지금 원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저와 같이 고등학교, 대학교를 다녔던 친구들 중에서도요, 포스코라든지 현대자동차의 생산직에 들어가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친구들 현재 어떻게 되어 있냐 보면요, 지금 저보다 훨씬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골프 훨씬 더 자주 치고요, 3교대든 4교대든 훨씬 더 안정적으로 직장을 다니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정말 속내는 알 수 없지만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다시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런 직업 괜찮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자녀한테도 공무원보다 혹은 일반적인 사무직보다 불안정한 어떤 대기업보다도 혹시나 이런 생산직일지라도 안정적이고 소득이 높다면 여러분 추천할 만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직업이 우대받는 세상이 빨리 와야 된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캐나다 유학, 캐나다 이민을 권유할 때도요, 이런 직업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캐나다 이민을 하고 싶다. 캐나다에서 이민한 다음에 평생을 살아야 될 텐데 평생 살면서 어떤 직장이 좋냐 하면요, 사실은 이런 직업이 좋겠죠. 여러분들, 우리가 캐나다에서 냉정하게 유학을 통해서 이민을 하더라도 사무직종으로 평생을 근무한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무직종으로 경쟁력이 있을 것 같아요? 없을 수 있단 말이에요. 왜? 근본적으로 영어를 정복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캐나다 애들과 함께 경쟁해야 되는데, 그렇게 된다면 손을 써서 하는, 몸을 써서 하는 이런 생산 직종으로 안정적일 수 있고 소득이 높다면 이런 직종이 사실은 가장 맞다고 봐야 되겠죠. 그럼 캐나다에서는 이런 직종이 뭐가 있냐? 아, 바로 이겁니다. 바이든, 미국의 대통령이죠. 바이든의 정책 때문에 사실은 매우 큰 후광을 노리는 게 캐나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에 대한 투자가 캐나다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미국에서도 전기차 관련된 배터리 공장이 많이 지어지고 있지만 캐나다에서도 어마어마하게 지어지고 있다. 우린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캐나다는 실질적으로 과거에 GM이라든지 도요타라든지 미국에서 생산되는 차량의 생산기지로 캐나다가 많이 활용이 됐었어요. 그러다가 트럼프 정권 때 캐나다의 생산 공장을 많이 줄이고 미국으로 많이 턴을 했습니다. 그때 우리나라도 힘들었었지 않습니까? 트럼프 정권이 과거 다른 나라에 있는 생산 기지를 미국으로 다 옮겼기 때문이죠. 그때 캐나다도 타격을 입었어요. 그런데 이번 바이든의 정책 자체는 북미에서 생산된 부품을 활용하라라는 정책이, 그래서 멕시코도 안고 캐나다도 안고 있는 프로젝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캐나다에 지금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제일 대표적으로 폭스바겐에서 북미에서 가장 큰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짓기로 했습니다. 어디에? 온타리오주에. 정확한 지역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LG 에너지 솔루션. 우리 뭐 주식 하시는 분들은 뭐 LG 엔솔로 많이 알려져 있죠. LG 에너지 솔루션이 스텔란티스라는 캐나다의 회사와 조인을 해서 온타리오주에 또 어마어마하게 큰 공장을 지었죠. 그래서 2,500명의 신규 고용 창출을 발생시킨다라는 게 이미 발표되었고 공장에 지금 짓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이와뿐만 아니라 캐나다 내에서도 어마어마하게 기초 자원에 투자를 해서 이런 전기차 혹은 배터리와 관련된 공장이 지어질 수 있도록 캐나다 정부에서도 어마어마하게 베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LG 에너지 엔솔, LG 에너지 솔루션과 스텔란티스는 이미 뭐 합작 공장 발표했고 지금 첫 삽을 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는 미국에서의 정책과 마찬가지로 캐나다에서도 이미 그 바람이 불 때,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지도를 한번 봅시다. 어디에 투자가 되는지.
자, 여기가 토론토예요. 이 전체가 온타리오 주인데요. 온타리오 주의 서남부의 지도입니다. 지금 서남부의 지도예요. 여기가 미국과 캐나다의 국경입니다. 여기가 이제 미국의 디트로이트죠. 디트로이트는 유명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가 미국 백인 래퍼 중에 가장 유명한 에미넴이 디트로이트에서 랩을 하면서 성장을 했죠. 그래서 디트로이트에서 제일 유명한 건 에미넴. 두 번째 유명한 건 디트로이트는 자동차 산업으로 유명합니다. 모든 미국의 자동차 생산 기지 자체가 디트로이트에 있죠. 이 디트로이트가 망하냐 흥하냐에 따라서, 그래서 트럼프 정권 때 뭐 Rust Belt다 했던 게 다 디트로이트를 말하는 거였죠. 자, 여기 생산 기지가 있는데 전기 자동차 역시나 디트로이트에서 생산한단 말이에요. 디트로이트에서 생산되는 전기 자동차에 공급되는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어디에 짓느냐? 미국에도 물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도 거기에 짓는다 하고 뭐 지금 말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LG 에너지 솔루션이 어디에 짓느냐? 바로 여기에 디트로이트와 붙어 있는 도시가 윈저라는 도시예요. 윈저. 윈저라는 도시에 배터리 공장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첫 삽을 떴고요. 지금 공장 짓고 있습니다. 2024년에 완공되고요. 그때부터 사람을 채용해요. 몇 명이나? 2,500명이 채용됩니다. 그럼 이 2,500명 중 2,500명이 전부 생산시설에 있느냐? 그건 아니겠죠. 인사팀도 있을 수 있고요. 경영관리팀도 있을 수 있고 여러 팀이 있다. 그 중에 생산직들이 제일 많겠죠. 그죠? 물류유통직도 있겠죠. 이런 사람들이 다 여기서 뽑힌다. 2,500명이 뽑히면요, 4인 가족 기준으로 하면 2,500명 뽑히면 10,000명이 수혜를 받는 거고요. 10,000명이면 도시의 흥망성쇠가 왔다 갔다 합니다. 여러분, 한국에 용인에 반도체 클러스터 들어선다 하죠. 거기에 몇 명 뽑냐? 알고 보면요, 거기에 10,000명 뽑아요. 20,000명 뽑아요. 그런데 용인시, 우리는 전국 자체가 경기도 남부가 들썩들썩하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파급력이 있다니까요. 여기도 어마어마한 공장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런던이라는 도시, 토론토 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되는 런던이라는 도시 남쪽 한 15분, 한 20분 정도 떨어져 있는 세인트 토마스라는 동네가 있어요. 여기에 폭스바겐의 공장이 들어섭니다. 폭스바겐의 전기차 공장이 또 여기에 들어서요. 따라서 지금 토론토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온타리오주는 어마어마한 수혜를 받고 있는 거예요. LG 에너지 솔루션의 공장이 들어서고요. 여기에 폭스바겐의 배터리 공장이 들어서고요. 거기에다가 런던에 또 아마존의 물류 창고가 큰 게 들어오죠. 또 토론토는 최근에 북미의 철도가 연결이 돼서 멕시코까지, 토론토에서 출발해서 미국을 거쳐서 쫙 밑에 있는 멕시코까지, 따라서 본인들의 물류들이 원활하게 지금 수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온타리오주는 물류와 IT 그리고 전기차와 관련된 비즈니스 산업들이 혁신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 영상 전전인가 전전전좀 아마 올라갔을 겁니다. IT가 어디가 유망한지, IT가 유망한 거는 이 캠브리지, 키치너, 겔프, 그리고 런던 이 벨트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IT가 개발되고 있다. AI 쪽이 발전되고 있다 소개를 해드렸어요. 근데 지금 이쪽도 전기차 비즈니스가 엄청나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취업할 곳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지는 거예요. 결국 취업을 해야 이민이 되는 거예요. 취업이 잘 되는 곳이 결국 좋은 동네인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민을 하려면 결국 이 동네에 들어가야 되고요. 이런 지역에서 우대받는 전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크게 우대받는 동네가 어디냐? 바로 이 런던 이겠죠. 런던에 무슨 칼리지가 있나? 팬쇼 칼리지가 있습니다. 런던에는 칼리지 하나밖에 없어요. 팬쇼 칼리지. 이 팬쇼 칼리지는 자녀 무상교육으로도 유명한 칼리지긴 하지만 사실은 이 전기차 혹은 물류와 관련된 전공이 어마어마하게 잘 돼 있습니다. 여러분, 비즈니스 내에 Supply Chain Management Operation 전공도 있고요. 전기, 전자, 산업, 자동화 이런 전공 너무 잘 돼 있어요. 2년제, 3년제 전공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석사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핵심적으로 이런 전공을 졸업하시면요, 취업이 매우 매우 용이하고요. 지금 공장이 지어지기 때문에 지금 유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2년 뒤, 3년 뒤에 취업 시장은 너무나 좋게끔 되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 도전하십시오. 아마 지금 이거 도전하시는 분들은요, 2년 뒤에 아마 이 영상, 저의 설명이 성지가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어떤 지역에 그 어떤 전공보다도 유명하니까 여러분들 꼭 도전하십시오. 두 번째로 추천하는 지역 코네스토가, 키치너, 구엘프 있는 동네입니다. 캠브리지 있는 동네입니다. 여기는 런던에서 토론토로 가기 위해서 또 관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 있네, 여기에 있는 칼리지야. 여기에 있는 칼리지가 바로 코네스토가 칼리지입니다. 코네스토가 칼리지에 전기, 전자, 기계학과 너무 잘 돼 있어요. 산업 자동화, 공장 자동화 이런 전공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이 중에 이런 전공도 있습니다. 비즈니스 산하의 Supply Chain Operation인데 commercial trucking, 트럭 물류만 전문으로 하는 전공도 있을 정도예요. 여기도 취업 막 너무너무 잘 됩니다. 이런 전공으로 들어가십시오. 2년제 diploma, 3년제 Advanced Diploma, 그리고 준석사 과정들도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전공으로 가셔야 돼요. 나 이때까지 전공한 바가 없어서 아는 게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전하셔야 된다니까. 이런 전공이야말로 졸업 후 취업의 시장이 활짝 열려 있고 이민도 지금 온타리오주가 어마어마하게 우대하고 가산점을 주고 있습니다. 지역 점수 8점 추가되고요. 이런 직종을 선택하면 또 취업 점수가 8점 추가되기 때문에 100점 만점 구조에서 16점의 가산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민에 거의 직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추천할 전공 학교는요, 지금 여기 나와 있지 않아요.
세 번째 추천해라. 바로 이 윈저죠. 윈저. 윈저에 있는 칼리지요. 세인 클레어 칼리지라고 있습니다. 세인 클레어 칼리지. 이 세인 클레어 칼리지도 지금 팬쇼 칼리지와 코네스토가 칼리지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전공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추가로 윈저라는 도시 자체가 농업으로 엄청 발전되어 있는데 그중 greenhouse, 우리로 따지면 비닐하우스 쪽이죠. Greenhouse 사시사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시스템, 여기가 엄청나게 발전되어 있는 게 바로 이 윈저라는 도시예요. 이런 전공도 많이 발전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대자동차 생산직이 이질적이지 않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으시다면요, 캐나다에 가시더라도 이런 생산직 쪽으로 취업을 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들의 취업, 연봉, 그리고 안정적인 직장 생활이 보장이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이민에도 직결이 되고요. 여러분 도전하십시오. 저의 이 영상이 길이 길이 남을 성지가 되길 원하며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꼭 우리 에듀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